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편히 쉬셨습니까? 우리 아침 이 어려운 시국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다 같이 머리 숙여 묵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우리 같이 부르십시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어지는 본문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십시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이제 지난 이틀 동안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행할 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어주실 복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모든 하나님의 은총이 임할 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추구하는 복도 중요하지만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말씀도 우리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저주에 대한 말씀은 참 드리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워낙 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사흘 동안 주일까지 이 저주에 대한 말씀이 계속되는데 사실 이 새벽에 뭐라고 말씀드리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불순종하면 모든 저주가 이제 임하게 되는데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저주가 임하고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도 저주를 받게 되고 네 몸의 소생과 토지의 소산, 소와 양의 새끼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모든 일에 하나님이 잊어버릴 때 망하고 파멸하게 될 것이다. 또 질병이 찾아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보면은 여러 가지 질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이 비를 내리지 않아서 농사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아주 대표적인 신명기적 역사관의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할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너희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경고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 어, 하나님을 떠날 때 우리의 인생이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 것인지, 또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지 않을 때 어떤 삶이 우리에게 임하는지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하는 모든 일에 사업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생활에 어려움이 임할 것이고 너희 건강도 위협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떠날 때 결국 그 삶을 이끌어가는 원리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결국 각자의 주장입니다. 조금 더 강하게 말씀하면 각자의 이익관계입니다. 자기 생각, 자기 주관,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구하게 될 때 하나님의 명령과 법을 잊어버리면 결국은 또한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도 충돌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공통 분모를 잃어버리고 각자의 이익, 각자의 권리 이런 것들이 앞서게 되면은 결국은 그 사회가 충돌을 향해 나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날 때 인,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에도 어려움이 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기초가 무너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생이 서는 그 근거, 가야 하는 길, 이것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그것이 무너지게 될 때 결국은 세상도 사회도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 구약에서는 특별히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내린 저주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 신약에 와서 보면은 이런 부분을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인간이 비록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나님을 떠났다 할지라도 그런 인생들을 포기하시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그런 떠나간 인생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맞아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신약성서 속에서 우리에게 강하게 다가오는 것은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라고 하는 것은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우리가 받을 만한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주받을 인생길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명령 잊어버리고 떠나면 다 전락하고 타락하게 되고 그런 인생길이지만은, 그러나 그런 인생을 포기하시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약에 와서는 분명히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이 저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우리는 신약의 빛에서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저주의 인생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다짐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하고 모자라고 불순종의 길을 간다고 해서 소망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의 근거는 바로 우리의 모자라고 부족함을 아시는데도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넘어졌던 삶에서 일어나서 새로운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저주의 말씀이 계속되어지는 이제 오늘, 내일, 주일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또한 이런 인생길 속에 처했다 할지라도 포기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오늘 우리가 이런 은혜 안에서 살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 이 은혜에 대한 찬양의 고백을 갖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복을 내려주시는 그런 삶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넘어지고 또한 쓰러졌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일어서서 주님께로 돌아오고 주님의 사랑의 손을 붙들고 또 헤쳐나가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이 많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인종차별 철폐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데모에 참여하고 또 그 소리가 들려져야 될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남 지역부에서도 우리 감독들이 모임을 가지면서 이번 기회가 단순히 한 생명이 억울하게 목숨을 잃었다고 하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국 사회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인종차별주의, 이것이 극복되어지는 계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면서 깊은 생각과 의견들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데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African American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아시안도 있고 Anglo American도 있고 또 중동에서 온 사람도 있고 다양한 그룹들이 소리를 발한다고 하는 것. 이제는 시간이 되지 않았는가, 때가 임하지 않았는가. 이 미국 사회가 정말 정의롭고 인종 우월주의, 인종차별주의가 철폐되는, 근본적으로 철폐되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많은 일들이 벌어질 텐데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이 미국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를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하루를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날 때 인생이, 나라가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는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주께서 복을 내리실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진통하는 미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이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실 수 있는 그런 땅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역사 속에서 뿌리를 깊이 내려온 인종차별주의가 철폐되게 하시고 인종우월주의가 철폐되게 하시고 이 땅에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과 정의의 질서가 세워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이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정의로운 세상 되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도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갈보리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 위에 주님의 은혜와 자비의 손길을 펴주시고 어렵고 힘든 삶의 현실을 헤쳐갈 때 도우시고 격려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주님 같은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